안녕하세요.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소형 reflow에 대한 특징 및 주요 기능을 동영상과 같이 소개드립니다. 과거 10년 전에 비하여 SMD 부품은 초박형 및 고정밀 온도 제어를 요구하는 시대에 있습니다. 미래의 환경을 위하여 전력 소모가 적으며 인체 및 환경에 저해되는 장비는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CO2 발생 국가 중에 상위에 있습니다. 에너지 절감을 통하여 후손들에게 자랑스러운 환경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진공 reflow는 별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 Conveyor 타입, 2. Batch reflow, 3. 경제적인 batch oven으로 구분하였으며 오른쪽은 N2 기능 선택 가능한 장비입니다. 방식은 RK41 reflow 장비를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반도체, 전장 차량용 부품, 생산, 6G 통신 부품 개발 및 생산 등에 널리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경제적인 batch reflow 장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Batch reflow는 모두 infrared heater 방식입니다. Hot convection 되지 않으면 부품 손상과 균일한 온도 유지 불가능합니다. 여러 많은 batch reflow 중에 R5 장비는 hot convection 기능과 소프트웨어 운영이 우수한 장비입니다. 세계 유수 solder paste 온도 파라메터 라이브러리를 기본 제공으로 보다 정밀한 온도 파라메터 설정 구현 가능합니다. PC에서 최상의 온도 파라메터 reflow에 전송, 저장할 수 있으며 저장 후 PC 없이 reflow 운영 가능합니다. Reflow에서 매뉴얼 온도 제어를 할 수 있으며 reflow 실시간 히터 수동 작동 기능, cooling 기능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온도 파라메터는 PC에서 마우스 드래그하여 파라메터 작성 가능하며 온도 설정 입력을 두 가지 가능으로 설정 가능합니다. R5 reflow 실행을 하면 히터 온도 진행 profile이 화면에 실시간 진행 상황을 보여줍니다. 장비에서 PC 제거 후 온도 파라메터 불러내어 실행 가능합니다. R5 reflow 작동되는 동안 히터의 온도 파라메터 보여주며 또한 히터 작동, cooling fan 작동 등이 모니터링 LED 불빛으로 볼 수 있습니다. R5 전면의 온도 파라메터 설정을 위한 아이디어 profile R 구간이 인쇄되어 있어 온도 profile edit 하는데 아이디어 도움됩니다. Reflow 실행을 하면 화면 온도 profile 위에 실시간 온도 변화가 표시됩니다. 이러한 기능은 PC 화면으로 실시간 보여줍니다.
R5 batch oven은 소형 reflow 중 안정된 장비이며 경제적인 장비입니다. Conveyor 방식, 가장 우수한 batch oven, 경제적인 오븐 3가지 유형의 제품을 소개드렸습니다. 양산과 같은 환경 조건의 신뢰성 시험을 한다면 Conveyor 방식의 full hot air convection reflow 사용을 하여야 합니다. 소재 개발 및 온도 환경의 부품 변화 시험 혹은 고품질 reflow soldering 목적의 작업이라면 batch oven 장비가 적합합니다. N2 soldering 환경으로 대부분 변화되었으며 fluxless reflow 작업 통하여 zero void soldering 구현 가능합니다. 장비 검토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세한 내용의 동영상은 유튜브 검색 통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